겨울철 낙상사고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 겨울철엔 미끄러지기 쉬우니 주머니에서 손을 빼고 장갑을 착용해주세요. 바닥이 미끄러운 신발은 위험해요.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는 신발을 신어주세요. 빙판길은 미끄러질 우려가 있으니 햇볕이 드는 길로 보폭을 줄여 보행하세요. 외출하기 전 충분한 스트레칭으로 근육과 인대를 풀어주세요. 낙상사고 예방으로 안전한 부산을 만들어보세요.
물 없이 되는 게 있나요? 더 좋은 물 만들어주세요.
우리는 지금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더 나은 물을 위한 오늘의 노력이 노력으로만 끝나지 않아야 하기에 우리는 끊임없이 내일의 해답을 찾습니다.
순수 삼육오.
부산광역시 상수도 사업본부.
라디오정보센터 케이비에스 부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차경혜입니다. 해운대 반송동 도심 인근에 대규모 숲속 야영장이 들어섭니다. 산림청이 부산에 만드는 첫 숲속 야영장인데요. 위치는 반송여중 뒤편입니다. 규모가 삼만 사천칠백여 제곱미터, 부산 도시철도 사 호선 영산대역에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도심에서 접근하기도 쉽지요. 야영장, 캠핑장 이런 기본시설 외에 산책로, 체험장 등 편의시설도 함께 건설된다고 합니다. 오늘 권보람 리포터 함께 하는데요. 부산에서 이렇게 숲속 야영장 생긴다고 하니까 참 좋네요.
어, 그러니까요. 또 바다랑 또 다른 매력이 있잖아요. 또 주변에 해운대 수목원도 있는데 이곳이랑 또 잇는 길이 만들어진다고 하는데요.
그럼요.
빨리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삼 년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기대가 큽니다, 아주.
삼 년만 기다리세요.
<laughs> 네.
예. 저 우리 부산은 바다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산림 지역도 많고 또 이렇게 또 새롭게 숲속 야영장도 생기고 하면 더 살기 좋은 곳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 시민들의 쉼터로 또 관광지로도 잘 활용되면 좋겠습니다.
네.
자, 라디오 정보센터 뉴스 리와인드 오늘은 어떤 내용입니까?
네, 육 개월 만에 르노 삼성차 이 노사 간의 상생이 깨지고 다시 파업에 돌입한다는 내용인데요. 잠시 함께 하시죠.
네, 그리고 이어서 이용득의 부산의 숨은 이야기는 외국에 알려진 오륙도의 최초 이름에 대해서 어, 얘기 준비했고요. 마음의 휴식, 시테라피가 또 이어집니다. 그립고 따뜻한 십이월을 주제로 시 감상해 보시지요. 그리고 이어서 바로 뉴스 리와인드 시작하겠습니다.
라디오정보센터 뉴스 리와인드 뉴스 속으로.
네, 지난해 역대 최장기 파업으로 큰 진통을 겪었던 르노 삼성차 노사의 갈등이 재현되고 있습니다.
회사가 돌변해서 인원을 줄이고 희망퇴직을 받고 여기에 대한 불신은 노동조합은 거기에 대해 묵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이에 대해 회사는 현재 수출 물량이 현저하게 줄어서 인원 감축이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회사는 앞서 쟁의행위 조정을 중앙노동위원회로 이관해야 한다며 행정소송을 냈습니다.
네, 르노 삼성자동차가 노사 갈등으로 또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해 장기 부분 파업 끝내고 상생 선언을 했는데 육 개월 만에 네, 또 파업이네요.
네.
자세한 상황을 좀 전해주세요.
네, 르노 삼성자동차 노동조합이 지난 십 일에 열린 쟁의 찬반 조합원 총회에서 육십육 점 이 퍼센트 찬성으로 파업을 가결했습니다. 노사는 열두 차례에 걸쳐 올해 임금과 단체 협약 교섭을 벌였지만 결국 합의점을 찾지 못했는데요. 이 노조는 여전히 흑자를 내고 있는 만큼 지난해 동결된 기본급 인상과 노동 강도 완화를 위한 인력 충원, 임금 피크제 폐지 등을 요구하고 있지만 이 회사 측은 변동급 지급과 인력 감축 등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르노 삼성자동차 파업은 이 부산 지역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친 사안인 만큼 먼저 시민들의 의견을 담아봤는데요. 들어보시죠.
노동환경 개선하는 것도 좋은데 그 밑에 딸려있는 하청업체들이 많잖아요. 가뜩이나 요새 조선, 항만, 뭐 자영업자도 그렇고 길거리 가다 보면 임대 붙여놓은 데도 진짜 많거든요. 다들 어려워서 난린데 서로 좀만 양보를 해야 다른 중소기업이나 작은 업체분들도 먹고 살 낀데 아무튼 빨리 좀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난 내가 바람직한 건 쓴 거죠. 현재 귀족 노조들이 우리는 괜찮으니까 중소업체들 많이 주라고 데모했으면 난 그게 제일 좋겠어요. 예, 하청업체들한테 좀 잘해줘라. 우리는 이만하면 됐다. 그런 양보하는 미덕을 보였다면 난 진짜 대환영이에요.
경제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그래도 우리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좀 노조가 양보를 조금 하는 게 안 낫겠나, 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업도 어느 정도가 돼야만이 또 노조도 생각, 직원들 생각도 할 수 있고 이런데 너무 좀 강하더라고요.
네, 시민들이 또 걱정이 많으시네요. 예.
네.
근데 노조에서는 기본급 인상 인력 충원을 요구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노조 측의 입장을 다시 한번 정리 좀 해주세요.
네, 무엇보다 이 노조는 회사가 노사 상생선언 백이십 일 만에 희망퇴직을 단행하는 등 이 반강제로 인원을 줄여온 데 대해서 강한 불만을 드러냈는데요. 그리고 노조 측은 이 회사가 많은 이익을 내고도 수년간 기본급 인상하지 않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의 르노 삼성자동차 주재정 노조 수석 부위원장입니다.
교섭은 십일월 이십팔일 이후에 지금까지 아무런 언급이 없고요. 교섭 결렬이 감지되자 자기들이 이 주 후에 제시안을 주겠다라고 얘기했지만 벌써 이 주가 지났지 않습니까? 그런 약속도 지키지도 않고 희망퇴직이라는 비명하에 회사에 대한 고령자들 그리고 사원들을 지금 서서히 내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그렇게 되는 가운데 인력이 자기들을 원하는 희망퇴직의 수준이 안 나오니 현장에 강제 배치 전환을 해서 힘들면 나가라는 식으로 해서 아무데나 막 보내고 있거든요. 재작년에는 삼천오백억 정도의 흑자가 났고 십구 년도에는 한 천칠백억 정도가 흑자 예상으로 지금 회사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가 그렇게 힘든 상황은 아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원을 줄이려고 하고 있다. 그에 대해서 노동조합이 반발하는 거죠. 십칠 일 날에 쟁의대책위원회를 구성이 돼 있지만 그때 소집을 해서 파업에 대한 수위를 결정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노조 측 얘기를 들어봤고 사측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이 회사 측은 르노그룹 내 이 공장 중에서 부산 공장이 시간당 생산 비용이 좀 많이 들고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 기본급 동결이 불가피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회사 측에서 이제 노조에 대해서 이건 불법 파업이다, 뭐 이런 주장 때문에 이제 갈등이 점점 깊어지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르노 삼성차 이 사측이 부산지방노동위원회의 조정 중지 결정에 따른 노조의 파업에 대해 불법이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이번 쟁의 조정을 지방노동위원회가 아니라 중앙노동위원회가 다뤄야 한다며 행정소송과 함께 조정 중지 결정 가처분 신청을 내놓은 만, 해놓은 만큼 법적 판단이 나오기 전까지는 또 파업은 불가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소송으로 서로 가고 있고 그래서 노조 측의 반발이 참 크네요.
네, 맞습니다. 노조는 그래서 이에 대해서 노조 흔들기라며 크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어, 노조 측은 먼저 노동위원회법 제삼 조 사 항에서는 중앙노동위원회장은 지방노동위원회를 지정해서 이 사건 처리를 할 수 있게 하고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무엇보다 조정회의 때도 인건비 자료를 내라는 지노위 요청에도 응하지 않는 등 회사가 교섭 때부터 줄곧 불성실해왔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특히 노조는 이 회사가 파업에 참가한 개인에게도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는 유인물을 배포하는 등 노골적으로 부당 노동 행위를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회사는 부산지방노동위원회에 이 공정성에 의구심이 생겨서 중앙노동위원회로 조정 절차 이관을 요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불가피하게 행정소송을 제기한 것으로 전해졌고요.
네, 하여튼 뭐 타협이 되는 게 뭐 가장 중요할 텐데 전문가 입장은 어떤, 뭐 어떤 의견이에요?
네.
이 여기에 대해서?
네, 우선 이 프랑스 르노 본사는 올해 초 수출 물량을 배정할 계획이었지만 이 노조가 파업을 계속하자 그 결정을 미뤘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닛산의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캐시카이 위탁 생산이 무산됐고 또 이 내년 출시 예정인 신차 엑스엠쓰리의 유럽 수출용 위탁 생산 물량도 아직 배정받지 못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닛산 로그의 그 마지막 생산 물량으로 버티던 르노삼성 부산 공장의 가동률이 내년에는 생산 절벽으로 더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게다가 구조조정 압박도 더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문가는 이 공장 가동률 저하 우려로 부산 공장 존립의 이유가 없어질 수도 있다고 전하는데요. 대림대학교 자동차공학과 김필수 교수입니다.
지엠 때 군산 공장이 삼십 퍼센트일 때 문을 닫아버렸거든요. 그때도 팔십, 오십, 삼십까지 줄어들면서 공장 폐쇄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자동차 공장은 차를 생산 못하면 문을 닫을 수밖에 없어요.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지속이 되면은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명분이 안 됩니다. 왜냐면은 고정비로서 사람을 고용을 해서 월급을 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아도 일 년 동안 부분 파업을 하면서 물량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놓쳐가지고 실질적으로 내년 말에 엑스엠쓰리 일부만 생산을 하고 생산할 수 있는 물량이 그렇게 거의 없다는 게 문제점이거든요. 지금 단계에서는 열심히 노사관계 하더라도 내수 시장을 확대를 하고 또 수출할 수 있는 물량을 확보를 해서 부산 공장을 최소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가동을 시켜줘야 되는 게 하나의 숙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파업을 벌인다면은 아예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고 또 르노 본사에서도 부산 공장의 존립에 대한 이유를 이제 여러 가지를 댈 거라고요. 존립의 이유가 없어지거든요.
네, 육 개월 만에 다시 깨진 르노 삼성차 노사 간의 상생선언. 이 때문에 부산 지역 사회에서도 노사에 대해 부산 공장 가동과 관련한 중장기 로드맵이 제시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 사측이 하루빨리 장기 운영 방안을 제시해서 노조 협조를 구하는 방향, 그리고 노조 측도 그동안 지역 사회가 보내준 애정과 지원을 무겁게 여기고 지역 경제 사정을 감안해야 한다는 등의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는 십칠 일 르노 삼성차 노조는 파업의 수위와 방향을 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르노 삼성자동차의 노사 갈등 파업의 뉴스 리와인드 어, 여기까지 듣고요. 이어서 삼십 초 시민 발언되지요?
네, 그렇습니다. 부산 시민들의 관심 있게 본 뉴스를 모아봤는데요. 시민 패널 내가 뽑은 오늘의 뉴스입니다.
내가 뽑은 오늘의 부산 뉴스는 부산에 전국 처음으로 도심형 치유의 숲이 들어선다는 뉴스입니다. 치유의 숲은 고령화 시대에 노인들과 신체 허약자, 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산림치유 전문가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치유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숲을 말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안정되지 않을 때 산에 가면 굉장히 또 사람들이 우, 괜찮지 않아요. 그래서 현대인들에게 좀 더 필요한 좀 괜찮은 숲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뽑은 오늘의 부산 뉴스는 부산과 유럽 교류 활성화 관광정책 포럼이 열린다는 내용입니다. 내년 삼월에 부산과 핀란드 헬싱키 직항 노선이 운항한다고 들었거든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부산에서 유럽 가는 사람이 많은데 핀란드에서 우리나라로 오는 사람들은 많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이 부산도 관광 콘텐츠 개발에 힘을 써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뽑은 오늘의 부산 뉴스는 부산 북구에서 또 대형 싱크홀이 발생했다는 내용입니다. 와, 차를 운행하는 입장에서 진짜 어, 황당하지요. 한꺼번에 그렇게 발생한 것보다는 조금 사전에 차근차근 그런 어, 발생이 미연에 그, 어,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전에 그 점검을 조금 조금 했으면 하는 음, 그런 바람입니다.
뽑은 오늘의 부산 뉴스는 아트센터 오페라하우스 주차 대란 예고입니다. 국제아트센터가 이제 생긴다는 기사를 봤는데 좌석수에 비해서 주차면이 현저히 많이 부족하다라고 기사를 봤어요. 부산문화회관에 비해서 이 아트센터의 주차면이 네 배 정도 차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기사를 보니까. 주차 대란을 피할 수 있는 예방책이 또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부산의 인문지리학 이용득의 부산의 숨은 이야기, 오늘은 외국에 알려진 오륙도의 최초 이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외국에 알려진 오륙도의 최초 이름은 무엇일까요? 오륙도 명칭에 대한 유래설은 두 가지가 내려옵니다. 하나는 우리의 전통설이고 다른 하나는 일본인이 제기한 조석간만설입니다. 우리 전통설은 천칠백사십 년 당시 동래부사 박사창의 이 지역의 역사서 동래부지에서 비롯됩니다. 동쪽에서 보면 여섯 봉우리, 서쪽에서 보면 다섯 봉우리여서 그렇게 맹맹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운대 쪽에서 보면 여섯이요, 영도 쪽에서 보면 다섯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보는 방향에 따라 섬의 숫자가 다르게 보인다는 오륙도의 이름은 알고 보면 하나의 스토리가 담긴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조석간만에 따라 섬이 다섯이 되었다가 여섯이 된다는 설인데요. 이 설은 부산 초랑왜관에서 한동안 조선의 역관으로 근무한 오다이 국고로의 저서 초랑하집에서 제기되었습니다. 조석간만의 차이에 따라 다섯, 여섯 섬으로 보인다고 하면서 육지 쪽인 성두말에 가장 가까운 우삭도가 밀물 때는 둘, 썰물 때는 하나의 섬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전통 학설보다 좀 더 실증적인 차원이라 한동안 조석간만설을 정설처럼 믿어온 게 사실이지만 최근엔 우리의 전통설에 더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오륙도가 서구 사이에 처음으로 알려지게 된 것은 천칠백구십칠 년 시월 용당포에 입항한 영국 해군 탐사선 프로비던스호의 부속선 프린스 윌리엄 헨리호에서 비롯됩니다. 이들은 유혹으로 가득 찬 용당포에 머물면서 조선 수군 몰래 부산항 최초의 항박도를 그렸는데요. 여기서 오륙도는 그들의 눈에 나타난 모습 그대로 검은 바위라는 뜻의 블랙 락스였습니다.
영국 해군의 블랙락스라는 명칭과 우리 고유의 명칭 오륙도를 함께 표기한 나라가 일본이었습니다. 천팔백칠십오 년 일본 해군의 수로로에서 조선국 부산항 해도를 처음으로 발행하고 여기에 오륙도를 표기합니다. 이후 일본은 천팔백팔십육 년에 오륙도를 다섯 개의 검은 바위라는 의미로 오흑함으로 소개했습니다. 이어서 천구백사 년 해군성에서 나온 부산항 해도에도 오륙도, 천구백칠 년에 나온 조선 수로지에서도 오륙도로 함께 표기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차경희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라디오 정보센터를 듣고 계십니다.
네, 라디오정보센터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이 열한 시 이십칠 분 되고 있습니다. 마음의 휴식 시 테라피 시간인데요. 십이월 그립고도 따뜻한을 주제로 함께하겠습니다. 시낭송가 사단법인 시 읽는 문화의 김윤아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눈송이처럼 너에게 가고 싶다. 머뭇거리지 말고 서성대지 말고. 반갑습니다. 오늘은 문정희 시인의 겨울사랑으로 인사드립니다.
네, 어, 눈송이처럼 너에게 가고 싶다. 네, 잘 오셨어요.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십이월 주제를 갖고 오셨는데 그립고도 따뜻한 어떤 시가 될까 궁금하네요.
네. 아, 네. 요즘 날씨가 많이 건조하고 쌀쌀한데요.
네.
호흡기 질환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면역력을 높여주는 마음의 처방전.
음.
오늘의 비타민씨는 조향미 시인의 온돌방, 그리고 곽재구 시인의 사평역에서입니다.
네. 조향미, 곽재구 시인의 시.
네.
네. 온돌방, 뭐, 제목만 들어도 참 정겹고 따뜻하네요.
그렇죠.
예.
네.
자, 오늘은 이 온돌방 어떤 시가 될런지. 근데 조향미 시인이 우리 앞에 국화차. 그때 기억이 나네요.
네. 네네.
예, 찬 가을 한 자락이 여기 환한 유리잔 뜨거운 물속에서 몸을 푼다.
네. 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네요.
네. <laughs> 네.
예.
어, 조향미 씨는 삼십오 년 동안 부산에서 국어 교사를 하고 계셨는데, 어, 저는 겨울이 되면 특히 조향미 시인의 이 온돌방이라는 시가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네. 음.
네. 어, 다 그러시겠지만 어릴 적에 이제 시골 친척집에서 느꼈던 구수하고 따뜻한 그런 추억거리가 많이 떠오르는데요. 네. 아나운서님도 그런 추억거리 갖고 계시나요? 네.
저는 시골에서 안 자라서 사실 이런 느낌은 없는데, 예, 근데 우리가 단어에서 그냥 온돌방 하면 옛날에는 온돌이 있었으니까 우리도 예, 한, 한옥에 어, 그 따뜻한 그 추억은 떠올라요.
<laughs> 네. 네. 네네네. 네.
음.
그런 추억을 떠올리시면서 한번 같이 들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네, 조향미 시인의 온돌방.
온돌방 조향미. 할머니는 겨울이면 무를 썰어 말리셨다. 해 좋을 땐 마당에 마루에 소쿠리 가득, 궂은 날엔 방안 가득 무향내가 났다. 우리도 따순 데를 골라 호박씨를 늘어놓았다. 실공엔 주렁주렁 메주 뜨는 냄새 쿰쿰하고 윗목에선 콩나물이 쑥쑥 자라고 아랫목 술독엔 향기로운 술이 익어가고 있었다. 설을 앞두고 어머니는 조청에 버무린 쌀, 콩, 깨강정을 한방 가득 펼쳤다. 문풍지엔 바람 쌩쌩 불고 문고리는 쩍쩍 얼고 아궁이엔 지긋한 장작불. 등이 뜨거워 자반처럼 이리저리 몸을 뒤집으며 우리는 노릇노릇 토실토실 익어갔다. 그런 온돌방에서 여물게 자란 아이들은 어느 먼 날 장마처럼 젖은 생을 만나도 아침 나팔꽃처럼 금세 활짝 피어나곤 한다. 아, 그 온돌방에서 세월을 잊고 익어가던 메주가 되었으면, 한 세상 취케 만들 독한 밀주가 되었으면, 아니, 아니 그보다 품어주고 키워주고 익혀주지 않은 것 없던 향긋하고 달금하고 쿰쿰하고 뜨겁던 온돌방이었으면.
네, 조향미 시인의 온돌방. 어, 온돌방에 저도 어릴 때는 한옥에 살았기 때문에 온돌방을 잘 알죠.
네. 네.
<laughs> 정말 그 뜨겁거든요.
<laughs> 네.
<laughs> 어, 등이 뜨거워 자반처럼 이리저리 몸을 뒤집으며 우리는 노릇노릇 토실토실 익어갔다.
네.
아유, 시인들의 그 시어는 정말 놀라워요. 어떻게 이런 말을 <laughs> 만들까.
네. 표현이 참 재미있기도 하죠. 그죠?
네, 네.
네. 네. 그런 온돌방에서 여물게 자란 아이들이 장마처럼 젖은 생을 만나도 또 아침 나팔꽃처럼 활짝 피어나곤 한다는 그 말에 우리가 시 한 편을 읽으면서 우리 삶의 어떤 무한한 긍정 에너지를 느끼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네.
조양미 시인의 온돌방 보내드렸고 다음 시는 이제 곽재구 시인인 거죠?
네, 어, 이 시도 우리나라 대표 애송시 중에 한 편인데요. 어, 곽재구 시인을 잠깐 설명드리면 천구백오십사 년 광주 출생으로 신춘문예 사평역에서 당선되었습니다.
네.
어, 이 시가 발표되고 나서 사람들은 사평역을 찾아 나섰다고 하는데요.
음.
어, 사평역은 실제 존재하지 않는 가상의 역이라고 합니다.
음, 정말 사평역 어디 있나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laughs> 어, 가상의 역.
<laughs> 네. 어, 학교 다니실 때 많이 읽으셨지 않으셨나요?
음, 음.
네.
<laughs> 음.
<laughs> 네. 네. 시대적 아픔과 아름다운 서정을 그려낸 곽재구 시인의 데, 데뷔작 사평역에서는 소설과 드라마, 노래로도 장르를 달리하면서 독자들의 공감을 얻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곽재구 시인의 사평역에서.
사평역에서 곽재구. 막차는 좀처럼 오지 않았다. 대합실 밖에는 밤새 송이눈이 쌓이고 흰보라 수수꽃 눈시린 유리창마다 톱밥 난로가 지펴지고 있었다. 그믐처럼 몇은 졸고 몇은 감기에 굴럭이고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며 나는 한 줌의 톱밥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내면 깊숙이 할 말들은 가득해도 청색의 손바닥을 불빛 속에 적셔두고 모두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산다는 것이 때로 술에 취한 듯 한 두릅의 굴비, 한 광줄의 사과를 만지작거리며 귀양하는 기분으로 침묵해야 한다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었다. 오래 앓은 기침 소리와 쓴약 같은 입술 담배 연기 속에서 싸륵싸륵 눈꽃은 쌓이고, 그래, 지금은 모두들 눈꽃의 화음에 귀를 적신다. 자정 넘으면 낯설음도 뼈아픔도 다 서론인데 단풍잎 같은 면잎에 차창을 달고 밤열차는 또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리웠던 순간들을 호명하며 나는 한 줌의 눈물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네, 그리웠던 순간들을 호명하며 한 줌의 눈물을 불빛 속에 어, 던져주었다. 네, 어, 약간 좀 뭔가 애틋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하면서.
네. 네, 따뜻하기도 하고.
네, 그렇네요.
네.
오늘 또 주말이니까 이제 금요일이어서 내일 또 주말 시작되면 어, 어디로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laughs> 네, 기차 여행도 좋을 듯한데 어, 정호승 시 제목 중에서 눈물이 나면 기타, 기차를 타라 이런 시 제목이 있기도 한데 어, 그럼 어, 기차 여행은 내일 하시기로 하고 잠깐 시로 여행을 떠나보면 어떨까 합니다.
음. 음. 네. <laughs> 네.
네, 정호승 시인의 풍경 달다 함께 읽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정호승 시인 풍경 달다를 저하고 함께.
네.
아, 네. 항상 이제 시 시간에 함께 해봤는데 <laughs> 오늘도 한번 해보죠.
네.
풍경 달다. 정호승. 운주사 와불님을 뵙고 돌아오는 길에
운주사 와불님을 뵙고 돌아오는 길에
그대 가슴의 처마 끝에 풍경을 달고 돌아왔다.
그대 가슴의 처마 끝에 풍경을 달고 돌아왔다.
먼 데서 바람 불어와 풍경 소리 들리면
먼 데서 바람 불어와 풍경 소리 들리면
보고 싶은 내 마음이 찾아간 줄 알아라.
보고 싶은 내 마음이 찾아간 줄 알아라.
네, 풍경 소리가 들리면 내 마음이 찾아간 줄 알아라.
네. 아.
<laughs> 아, <laughs> 네.
<laughs>
풍경 그 소리도 참 좋잖아요.
네, 정말 맑고 네, 청명하죠.
네, 네. 음, 그 시에 또 이렇게 풍경을 담아내니까 그것도 참 좋네요.
네. 네.
어, 하여튼 풍경 소리 들리면 내 마음이 찾아간 줄 알아라.
저는 실제로 이 시를 보고 운주사에 가본 적도 있습니다.
음.
네.
<laughs> 좋은가요?
네, 좋습니다.
<laughs> 아, 예.
네.
여하튼 풍경 소리뿐만 아니라 뭐 짧은 시 한 편 적어서 엽서라도 보내면 좋겠다 싶은데 요즘은 잘 뭐 엽서 쓰고 이런 일이 <laughs> 없어서.
네. 네. <laughs> 카톡이라도 좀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짧은 시.
그렇네요.
네.
음. 하여튼 어, 오늘 이렇게 두 편의 시를 지금 쭉 함께 저하고도 낭송도 해봤고 또 이제 들어도 봤는데 시가 이렇게 치유하는 힘이 참 크다고 하죠, 정말.
네. 네. 어, 마음의 호흡을 맞추니까 좀 그런 것 같고요.
음.
네, 명상하는 효과도 있는 것 같고 자기 수행의 어떤 효과도 있는 것 같고 어, 다양한 그런 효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함께 이렇게 읽으니까 이것도 또 색다른 느낌이고 또 좋, 좋네요.
네. 네. 네, 아나운서님과 아주 친해진 느낌입니다.
어. <laughs> 그렇네요.
<laughs> 네.
한번 시를 집에서도 혼자서 이렇게 낭송도 해보지만 가족끼리 뭐 남편하고 함께 하면 참 좋을 텐데 남편이 잘 도와주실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이라도 <laughs> 함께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어, 남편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하여튼 시로 즐기는 작은 행복, 소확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나태주 씨는 행복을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그리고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 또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이렇게 말했는데 어, 오늘도 함께 나눌 아름다운 시가 있어서 저는 또 너무 행복합니다.
음. 음.
네.
네, 저도 아주 행복했습니다.
네.
예. 시로 함께하는 시간 사단법인 시 읽는 문화의 김윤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를 읽으면 상처도 꽃이 된다. 신년에 또 희망찬 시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여성장애인 민화작품전 담다가 도시철도 삼 호선 물만골역 부산인권전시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부산사무소가 삼십일 일까지 마련했다고 하는데 여성장애인들이 그린 작품입니다. 장애인도 개별 특성 또 개성을 가진 독립 주체라는 걸 호소하는 각각의 이야기를 담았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개성, 아름다움을 표현해낸 이번 전시 여러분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디오정보센터 케이비에스 부산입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차경애였습니다. 고맙습니다.